이거 무슨 이거 친구가 무슨 애기 엉덩이 가리개냐고 했던데 <laughs> 너무 큰데요?
어, 어, 제 친구도 그랬어요. <laughs> 놔줘야 되는데 정, 그러니까 고객님
아. 네, 안녕하세요. 하얀사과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이해서 다이어트 결심 많이 하셨죠? 여러분들 가슴을 지키면서 우리가 다이어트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슴은 쿠퍼인대라는 대로 가느다란 섬유 조직이 이루어져 있어서 운동할 때 흔들림이 있기 때문에 어, 여성분들은 스포츠 브라 착용이 필수인데요. 저는 팔십오 F컵 사이즈예요. 그래서 고성능의 스포츠 브라를 찾다가 유튜버 다또아님이 추천해주신 쇼크업쇼버 브라 오프라인 매장이 회사 근처에 있길래 퇴근하고서 한번 다, 예약을 하고서 다녀왔어요. 어, 저 내돈내산 후기로 스포츠 브라 빅사이즈를 궁금하신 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올렸으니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아하! 오, 쇼크업소버 매장에 왔어요.
컵 크게 착용해야 돼서 보통 팔십오 디디시다 하시면 팔십오 이를 착용하시는 게 딱 타이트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어요.
아, 네네. 아, 네네네. 네네.
근데 지금 이걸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아, 그럼 언제 들어와요?
요거는 저희가 공장이 들어온다고 들었어요.
유, 유월이요?
네.
아, 아, 이거 유튜버들이 이걸 후기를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laughs> 인피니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되게 품절이 오랫동안 돼 있어서. 어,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분들이 매장 오셨을 땐 그래도 제품이 좀 있었어요.
네.
근데 그 이후로 다 없어져서.
어, 아, 저는 사실 유튜브 광고로 엄청 그 빅사이즈 모델분이 요거가 있어. 그거 보고서 요거를 알게 됐거든요.
아, 모르셨군요.
전 아예 이런 브라가 있는지를 몰랐어요.
어떡해.
<laughs> 어, 그 저한테 되게 필요한 건데,
운동은 그럼 어떤 거 주로 하세요?
저는 되게 다양한 운동을 하는데 일반 브라는 확실히 저를 이렇게 잘 잡아준다는 느낌은 많이 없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면은 오늘 대부분 오셨던 고객님들이 이 제품을 찾아서 오셨는데 진짜 다 평균 가슴 사이즈가 D에서 E, F, G까지 다 오셨었거든요, 마침.
네네. 네네. 아, 그쵸, 그쵸.
근데 이 제품을 사가신 분은 이제 딱 디디컵 고객님들만 사가셨고 나머지 고객님들은 이제 저쪽에 마네킹 보시면은 보라 색깔로 되어 있는 제품 있죠.
네. 아, 네네. 네네. 그 요것도 좋다고 추천을 하더라고요.
음, 맞아요.
근데 이게 약간 흐물흐물 거리는 거라서 조금, 네네네.
음, 맞아요. 여기가 패드가 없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약간 이게 니플이 비치지 않을까 하고 걱정도 되게 많이 하시는데 꼭지, <laughs> 꼭지.
니플? 아, 아, 네네.
근데 이 제품 자체가 약간 유두를 함몰시켜서 착용하게끔 되어 있는 제품이라 조금 요렇 지금 마네킹도 조금 나와 있는데 얘는 딱딱한 소재인데도 요만큼 나온 거예요.
아, 네. 음.
그래서
저는 유두 그건 별로 신경 안 써서 괜찮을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네네.
그러면은 요 제품도 이중으로 뒤에서 이렇게 잡아줘가지고
어, 제가 버클을 보통 세 개 정도를 써야지 좀 맞고 사이즈가 그
이 제품도 D컵 이상인 제품, 네.
D컵, 어, 이거 세 개네요.
얘는 D부터 지지컵까지 나오고 있어요.
어.
그래서
D부터 지금 제가 정확히 사이즈가 어떤 사이즈인 거예요?
한번 입어보고, 네.
아, 입어봐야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품마다 솔직히 저희가 추천드리는 사이즈가 다 달라요.
네네. 어, 딱 다 달라요?
네. 그래서 한번 그럼 얘로 한번 정 사이즈 한번 찾아볼까요?
맞아요. 아, 그래요? 네네. 한번, 저는 그러니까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사이즈 정확히 모르고 그냥 꼭 입어봐야지만 살 수 있더라고요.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그쵸? 너무 슬퍼요.
저도, 저 근데
아니, 무슨, 이거 무슨, 이거 친구가 무슨 애기 엉덩이 가리개냐고 했던데.
어, 어, 제 친구도 그랬어요. <laughs> 근데 이게 진짜 딱 착용하면은 가슴 사이즈도 작아 보이고, 네.
<laughs> 너무 큰데요? 진짜? 어. 네. 아, 작아 보이는 사이즈요?
그리고 특히 이게 D컵 이상부터 나오는 제품이다 보니까 가슴이 큰 분들의 약간 고충을 덜어주는 가슴도 작아 보이고,
네. 어. 어. 근데 그럼 이거랑 저, 저는 저 지퍼 이거 라인이 뭐지? 요거가 너무 사고 싶거든요.
음,
요게 되게 좋을 것 같, 되게 탄탄하고 요걸 같이 입어봐도 될까요?
음, 가능하세요. 우선 요걸로 사이즈를 한번 확인해보고, 만약 이게 조금 부유방 쪽이나 뭐 밑가슴이나 조금 남는다 하면은 저거 남아있는 팔십오 디디 사이즈가 그나마 맞으실 것 같아요.
네네. 아, 한번 해결해보고. 네네. 어, 네네. 어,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속옷 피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후크를?
착용을 하시면 네, 괜찮으시고 맞아요.
아, 이게 뜨게 되면은? 아,
그래서 요게 싫으신 분들은 차라리 타이트한 느낌 내고 싶다 하시면 지금 팔십오 드렸잖아요.
네. 네. 근데 이것도 답답할 것 같은데? 네.
음, 자, 답답하셔요?
아,
연장 후크를 조금 걸면은 지금 같은 느낌 내실 수 있고, 연장 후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연장 후크가 뭐예요? 네. 이걸 달 수가 있어요?
음, 달 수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추가 비용이 드는 거예요?
보통은 저희가 인터넷에서는 뭐 천오백 원에 팔고 있는데 그냥 매장에서 서비스로 <laughs> 드리고 있었어요.
네. 네. 아, 어, 그럼 저, 아, 네네.
안쪽에 있어요. 고리를 잠그신 다음에 지퍼를 올리시고 그 다음에 후크는 맨 마지막에 채워주시면 되시는데 후크가 약간 누워가지고 잘 안 보이는 편으로 되어 있어서 처음에는 조금 걸기 힘드실 수는 있어요.
네. 네. 아, 마지막에? 네. 아, 되게 탄탄하네요, 진짜. 어.
네, 나갈 수 있는 <laughs> 위험이 조금 있어서 추천
아, 근데 이거 가슴이 너무 작아 보여서 좋은 것 같아요. 전, 네, 오.
좋죠. 저도 그거는 좋아요. 고객님 정 사이즈는 요거 팔오이예요.
네. 바로 이 컵.
음.
아,
그리고 지금 착용하신 제품은 여기서 한 컵 크게 착용하는 걸 보통 추천드리는 제품이어서 사이즈 상으로는 팔오 에프를 착용하셔야 되는 건데 지금 착용한 거는 이 두 번 밑에 있는 팔오 디디를 착용한 거예요.
네. 네네네. 아, 네네. 아. 아, 두 번. 아, 저 밑에 거요?
그래서 음, 네, 잘 안 잠가지고 그리고 약간 지금 밑단이 조금 떠 있잖아요.
그래서 잘 안 잠가지는 거구나. 아, 이해가 됐어. 이거야?
네, 여기가 조금 편안하게 쏙 안 들어가 있고 약간 음, 좀 뭐라 해야 되죠? 착용감이 다른 분에 비해서는 조금.
근데 일반 브라는 워낙 더 타이트하니까 이것도 전 여유 있게 느껴지거든요.
아, 그러세요?
이게 손가락이 들어가잖아요.
그, 네, 맞아요. 얘가 밑단은 조금 편안하게 나왔어요.
어,
그래서 만약에 착용을 하시면은 E 또는 F를 추천드릴 수 있는데, 음, 요 제품은 E 사이즈까지만 나오다 보니까 F는 추천드릴 수가 아예 없는 거고 E컵은 품절인 상태인 거예요.
네. 아, 이나 F를? 어, 어. 근데 저는 디디컵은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아, 요거는 이제 브랜드마다 다른데 저희 브랜드에는 디디컵, 그리고 에프에프컵도 있고.
네. 아. 아, 이렇게 D와 E의 중간 사이즈도 있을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그럼 제가 첫 번째 입었던 옷 있잖아요.
네, 요거였어요.
그거는 여기서 사이즈가 어떤 거예요? 이 컵?
팔오이.
팔 호 이 컵?
네,
그럼 팔 호 정도 둘레에 이제 이 컵인 거예요?
네, 맞습니다.
어, 그럼 뭘 입어야 돼요?
어,
이건 통장이에요, 이거 사면. 통장. 여기서 제가 픽한 제품은 이거 칠만 사천 원?
전부라도 한번 인피니티랑 동일한 사이즈로 드려볼게요.
이거? 네. 그 제가 이거?
네, 런브라
이 제품.
하면 맞는다고 해드릴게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타이트해 보였어요? 아, 이게 조금 D? 얘는 뭐예요?
요거는 런브라였어요.
럼브라?
네, 런브라.
런브라에 지금 몇 사이즈? 아, 이거 런브라는 딴 거구나. 제, 제 안 맞았고.
네, 아까 괜찮다고 하셨던 게 요거 뉴디맥스 제품이에요.
음. 이거 몇, 이거 사이즈 몇이에요?
요거는 어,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팔십 에프예요.
팔십 에프에 연장해서?
맞아요.
알겠습니다. 저 영상 여기 올려도 되죠?
네, 괜찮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저 괜찮.
<laughs> 그럼 채널 어딘지만 알려주시면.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어, 아까 설명을 더 드리자면 아까 요렇게 착용하셨잖아요.
네. 네네네.
디디컵, E컵, F컵 이렇게 다 해보셨는데 어, 인피니티는 요게 제일 마음에 드셨고, 그리고 뉴디맥스는 지금 이 제품에다가 연장 후크를 착용하신 거예요.
디디컵? 아, 네. 네. 아, 이 제품에, 아.
그래서 보시면 윗가슴 둘레 범위가 거의 비슷해서 그나마 이게 잘 맞다고 생-, 고객님 느낌이 드신 거예요.
네. 아. 네네. 아, 이걸 연장을 하면 이 정도 사이즈가 되니까? 이렇게 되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그럼 제가 컵은 원래 F컵이어야 되는데 이게 인피니티가 없어서 디디컵을 하는 거, 입는 거네요?
<laughs> 맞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십삼만 이천 원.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결제 끝. 네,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제가 스포츠 브라를 구매한 세 가지 요건이 있어요. 첫 번째는 가슴을 탱탱하게 지탱해 주는가. 전 약간 압박하는 속옷을 좋아해요. 이렇게 탁 지탱해서 평소 달리기 할 때 가슴이 있는 편이니까 가슴을 이렇게 잡고서 달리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격하게 해도 가슴이 흔들리지 않는 조건으로 샀고요. 두 가슴을 작아 보이게 하는가. 어, 저는 약간 가슴이 작아 보이는 속옷을 많이 구매를 하는 편인데요.
뽕이 있으면 다 뽕을 빼버려요. 그 이유는 워낙 제가 생리할 때 가슴 사이즈가 이게 몇 컵씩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평상시에도 입으려고 가슴 사이즈가 작아지는지도 보고, 세 번째로는 제가 지금 십 킬로그램 정도 감량을 목표로 다이어트를 하려고 하는데 그 후에도 입을 수 있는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버클을 여-, 이렇게 연장해가지고 입어서 다이어트 후에도 설명해 주신 거 보면 팔 킬로그램 감량을 해도 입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로 구매를 했거든요. 어, 굉장히 스포츠 브라가 비싸니까 그것까지 감량 생각을 해서 제가 구매를 했답니다. 그러니까 그걸 참고하셔서 한번 직접 입어보시고 여러분들에 맞는 알맞은 좋은 소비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좋아요, 알람, 구독 꾹꾹이. 그럼 안녕, 안녕.